달로 보내는 첫 번째 편지.
왔다!
자, 내가 이렇게 써. 어, 너만 보고 와서 미안해. 나는 잘 도착했어. 처음에 어려움을 좀 겪긴 했는데 고아원이라는 안전한 곳에 잘 머무르고 있어.
예상대로 지구엔 사람들이 정말 많아. 모두들 뭔가를 바쁘게 찾아 헤매는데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. 정말 지구에 갔구나?
지구는 빨라. 너무 빨라서 막 어지러울 정도야. 근데 네가 가장 궁금해하는 소식? 나 황을 만났어.
정말?
근데 애석하게도 황은 달의 기억을 전혀 하지 못해. 아니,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달에서 온 사실을 잊은 거야. 그거는 지구의 빠른 자전 속도 때문이야. 야, 뭐하냐? 안 그리고.
거 봐, 내가 지구는 위험한 곳이라고 했지?
하지만 걱정하지 마. 내가 여전히 이렇게 널 기억하고 있으니까. 내가 혹시나 해서 너 위해서 기도하는 거. 너도 알지?
움바콤 무쿵투미키야 알리타카 바바야케.
또 또! 음, 달로 보내는 일곱 번째 편지.
우린 이곳 생활에 제법 많이 적응했어.
나 최근에 아주 기가 막히는 생각을 했다. 나 가수가 될 거야.
가수?
응. 난 가수가 돼서 달의 노래를 하고 황은 달의 이야기를 만화로 그릴 거야.
이건 우리 스스로를 기억하기 위함이자 다른 달의 아이들을 찾기 위함이야?
우린 이거 공모전에 낼 거야. 그리고 참고로 황이 우리 셋을 주인공으로 그렸는데 나 그 그림체가 아주 마음에 들어. <laughs>
문스토리? 정말 닮았네. 문스토리 달로 보내온 편지, 지구로 떠난 두 아이와 그들을 바라보는 달의 아이. 노랫말에 멜로디에 말풍선에 그림 속에 가득한 우리들의 이야기. 문스토리 알 수 없는 말들에 불안해지지만 날 잊지 않은 것에 감사할 뿐이야. 문스토리 지구로부터 온 소식, 사랑하는 내 친구들의 그림과 시. 문스토리 날 기억하는 노래, 조금씩 희미해져가는 달빛 이제 되새기는 간절한 기도.
라이언, 너 기도했어? 안 했어? 안 했으니까 이러지.
곰바콤보 콤트리키야 알리타카 바바야케.
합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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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현아, 가자. 서울! 가자! 자, 놀라지 마.
우와,
여기가 서울이야.
우와.
도착했다. 사람들은 말해, 너희 성공할 수 없다고.
도와줄 부모도
비빌 언덕도 없으니까 알아.
나도.
하지만 멈추고 싶지 않아.
이 상상을
깨고 싶지 않아.
이 꿈을
여기 이대로 머물 거야. 이대로
저 불빛들의
저 영광을 그들의 네온사인에 빛나는 우리들의 꿈들과 이야기. 도시의 화려함에
설레는 이 맘을
내 노래와
시로
이 그림 속 우리 두 사람,
우리들의 이야기,
우리들의 이야기,
우리만이 할 수 있어. 아무도 관심 없는
외톨이들의 이야기. 또 왔다!
그, 그 다음은
미안. 그동안 연락이 좀 뜸했지? 사실 그동안 정신없이 바빴어.
어, 우리는 서울이라는 어마어마하게 큰 도시에 와 있어.
어, 드디어 어, 황해 만화가 세상에 알려지게 됐어.
어, 그러면 나도 어느 기획사 오디션에 나가서 당당하게 합격을 했고.
어, 뭐, 비록 지금은 연습생 신분이지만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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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지않아 곧 가수로 데뷔하게 될 거야.
<laughs> 맞아. 우리는 서울에 올라와서 각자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.
어, 맞아. 어, 우리는 여느 지구인들처럼 생활하고 있어. 아주 바쁘게.
솔직히 말할게, 우린
응.
잠시 널 잊고 있었어. 아, 말도 안 돼.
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우리도 깨닫고는 깜짝 놀랐어.
아, 그러다가 어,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봤는데 달이 떠 있는 거야. 그것도 아주 환하게.
평상시엔 도시의 화려한 불빛들 때문에 달이 떠있는 줄도 몰랐어. 아무튼
어, 우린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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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고 기다려줘.
때가 되면 달의 이야기를 할 날이 올 거야. 그때까지 기다려줘. 좋다. 맞으며.
문스토리 지구로부터 온 소식, 사랑하는 내 친구들의 그림과 시. 문스토리.
널 기억하는 노래
조금씩 희미해져가는
달빛에 되새기는 간절한 기도.
움바콤 보콤 투이키야 알리타카 바바야케.
움바콤 보콤 투이키야 알리타카 바바야케.